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불만? 아.
아, 진짜 다들. 어? 뭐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 좋았다.
<laughs> 개빡치네.
아, 좋았다. 수고.
나 한조, 갓조. 아, 프로필 보세요. 한조 못 쓰거든요? 아,
아, 아, 아, 아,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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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개빡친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좀 그런데?
갑시다.
저 중간에 엉크 뜨면 레쭈랑 바꾸기로 했거든요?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심하다, 심하다, 형제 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심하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한조가 안 괜찮을걸? 왜 그러?
인정.
개빡부수임. 네. 개빡치네.
윈디.
오른쪽 트랙. 겐지 트랙.
윈서, 윈서.
아, 부부가 뭔가.
한조 좀
윈서 필, 윈서 필, 윈서 필. 오른쪽에.
죽었다.
트래커, 트래커.
아, 진짜 싫네. 없음, 우리.
나 물린다, 물린다, 물린다. 아멘.
아, 이거 다, 한, 한,
응, 안 해. 응, 안, 아, 저 트레 잘랐음.
인정.
1인분 한 거지. 겐지필.
어?
아, 와, 뒤에 들어오는 것 봐.
저 힐 밴. 와, 끝까지 쫓아오는 거.
멜시필, 나이스.
들어놨죠?
아, 겐지 트랙 겁나 모네.
트레 오케이. 멜시필.
아, 겐지 필인데, 아.
아니,
아, 멜시, 아우.
다시
나이스.
나이스.
디바 필. 제가 저 냅두죠?
테드 역행.
나 공천. 트레, 오른쪽. 너,
어디인데, 어디인데?
저기 있네. 샀어. 샀어.
그래, 다
뒤에 트레일점.
디바 올 수 있어요?
오케이.
빵.
보드카. 아, 보드카 뭐야.
<laughs> 루딱이라뇨, 루시우입니다.
루딱이? 아니, 네. 와, 나만 노래. 진심 싫다. 없음, 없음, 없음.
메르시 볼 수 있어요? 메르시 필인데, 아.
하나만 피해. 메시필, 메시필.
예.
메시컨. 겐지컨. 뭐야, 일로 왔는데?
디바, 디바, 디바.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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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처음에.
그래도 루시오 살자.
메시필.
에? 어디 갔냐?
메시 발키리 끝? 트래필, 테드 역행.
어, 어, 무섭다.
아필.
아비.
다음에 가요, 다음. 도망쳐와요, 도망쳐와요, 도망쳐와요.
오지마.
아비.
아, 장난 아니게 오네.
뒤에 3명을 끌었거든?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아씨, 빨려, 진짜. 몇 명이나 부르는 거야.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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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 도망.
아, 너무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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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나왔어, 나왔어.
나이스.
여펑.
안 돼, 우리 루시우. 루시우.
메르시 피반, 메르시 피반.
이거 아니야?
멸시필. 겐지 보자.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컷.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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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나, 아나, 아나 무는.
필필.
안 돼, 안 돼, 우리 루시우.
아나, 아나 피반, 아나 피반.
아나필, 아나필.
아나 피반, 컷, 컷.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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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파워
스바
송 하나 필, 송
잘랐어.
잡아, 스바 잡아.
하나 필.
파워 잘랐어. 어. 아니야.
아니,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Good, good, good.
응, 아니야. <clears throat>
아, 진짜, 저 루시우 진짜 많이 살렸는데?
시끄러워요.
어.
아니, 우리 루시우 잘해서 루시우만 살림.
네. 그러세요.
우리 루시우가 제일 잘함. 아, 진짜 웃기네.
아니야. 이렇게 해야지. <laughs> 공생관계.
아니, 일방적으로 저는 힐 받는데, <laughs> 루시우한테.
오리사 없다, 개꿀. 오리사 있네? 씨, 몰라.
아, 우리 이상한 얘기를 하시는데.
겐지 반피, 겐지 반피.
힐 안 돼. 안 돼. 이럴 수가.
오리사.
아, 이렇게.
뭐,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죽겠는데, 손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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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나 죽겠는데? 고마워.
잘 가요?
고마워.
아니, 두 번 죽으라고.
리얼 트롤이었다.
아, 우리 루시우가. 안 돼, 루시우. 우리 루시우가.
안 죽이네.
아, 윈스 필인데.
씌웠다.
아, 아, 죄송해요. 괜히 루시까지 물리는 거 아닌가?
아, 트래커.
다행이다. 원일임. 루시오 원일?
메르시 컷?
겐지필. 아, 커버 맞다.
나이스. 이사 피 없는 거 아니야? 저기 오리사 쪽으로 뛰어봐요.
겐지필. 나이스.
아나 필, 아나 필.
발키 낭비했다, 저거. LC필.
아,
아, 살려줘요.
우리 물리네.
간다.
컷, 윈스턴 컷.
형 누구야? 오사야?
오리사요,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일어났네? 씨발.
아, 개빡쳐.
넌 뒤졌다.
아, 저 개필인데. 아, 메르시 필.
안 돼.
어, 죄송, 죄송. 도망칠 수 있었는데. 도망칠 수 있었는데.
트리플.
<laughs> 죄송, 죄송. 저희 루시오 원일.
나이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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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오리사 딱 필. 우리 딜러 없음, 딜러 없음.
솔저 거의 다음.
아, 마우스 안 좋네.
태도 역행.
이제 거의 다옴.
위수 남은다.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윈스턴 필.
위스필, 위스필. 아, 나 장전이야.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아, 뭐야?
아나 보는 중, 아나 피반, 아나
줄 알았는데?
윈스컷.
피반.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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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애들 빠지고.
괜찮은 루시오 있음, 저희. 루시오 있음.
멜시 발길 끝났어. 겐지 내가 이겨. 겐지 들어갔다, 왼쪽으로. 트래커. 아, 겐지 나만 물러.
한 번 빼요, 한 번 빼.
힐러 다 짜리거든? 힐러 다, 아, 그래. 아, 까비. 일단 바로 가, 바로 가. 일단 힐러 없어요, 저기. 나이스, 끝났다.
뭐야.
거점 안 먹었다.
네?
뭐지?
아, 웃겨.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진짜 윈스턴 장난 아니게 운다.
세명 동시 처치.